네, 지금 ITX-마음 열차를 타고 홍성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홍성역에 처음 방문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서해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평일 낮 시간대라서 열차에 승객들은 별로 없는데요. 홍성역 기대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홍성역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홍성역까지 열차가 마지막 역인 홍성역에 도착합니다. 놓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다시 한번 좌석 주변과 선반 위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네, 홍성역에 왔습니다. 네, 지금 나가는 곳으로 이동하는 중인데요. 홍성역 1층 로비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홍성역 열차 시간표 그리고 새로 개통한 평택선과 서해선 노선도가 있습니다.
네, 지금 홍성역 역사 앞으로 나왔습니다. 아주 웅장한 느낌의 홍성역 멋있네요. 네, 이제 다시 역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린이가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 주위에서 장난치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용산행 무궁화호를 탈 차례가 되었습니다. 서해선 홍성역 탐방 아주 잘 마쳤습니다.